105. 진리가 무엇이냐? 요한복음 18장 28절에서 38절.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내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재판은 여러 사람에게 여러 곳으로 가면서 진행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정정당당하고 담대하게 일관적인 태도로 임하시는 반면 고소하고 재판하는 자들은 우왕좌왕하면서 그들의 위선과 완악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누가 심판을 하고 누가 심판을 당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 앞에 서면 모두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예수님을 행악자라고 고소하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는 말하지 않고 그저 죽을 죄인이라고 결론을 내려놓고 그런 판결을 내리기 위해 분주합니다.
예수님이 그들과 다름을 그들은 그름이라고 단정을 짓는 것입니다. 다름과 그름은 분명히 다릅니다. 나와 다르다고 틀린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로마의 통치 아래 있으면서 총독 빌라도를 이방인이라 하여 유월절 명절에 부정이 탄다고 관정에 들어가지 않고 총독 빌라도를 나오라고 합니다. 정결법을 지키기 위해 들어가지 않는 사람들이 유월절에 예수님을 죽이려는 악한 일을 합니다. 조그만한 법은 지키려고 하고 더 큰 죄악은 거리낌 없이 행합니다. 이런 외식이 어디 있습니까? 관정에 들어가는 것은 안 되고 이방인을 만나는 것은 됩니까? 그리고 보이는 형식은 지키면서 지금 계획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악한 일을 꾸미는 일은 허용합니까? 이런 형식주의자들이 어디 있습니까? 빌라도와 유대인 사이에 서로 너희 법대로 하라는 실랑이가 벌어집니다. 빌라도는 유대인들에게 유대의 법대로 하라고 하고 유대인은 빌라도에게 로마 법대로 처단해달라고 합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서로 적대자들로서 평소에는 자기들 법대로 하게 해달라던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두고는 서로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상대의 법을 적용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떳떳지 못하면 그렇게 합니까? 더구나 유대인들은 죄 없는 예수에게 살인 강도에게나 해당되는 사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재판이 끝나기도 전에 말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몇 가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문이 아니라 질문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제가 예수님의 입장이라면 살기 위해서라도 유대인의 강조점을 두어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하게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왕이란 말에 초점을 두고 자신이 왕이란 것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 나라가 유대에 한정되지 않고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란 점을 말씀했습니다. 살기 위해서라면 분명 부정부터 하고 긍정할 것을 이야기했을 텐데 예수님은 긍정부터 하고 부정을 말하였습니다. 어려움을 회피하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답변입니다. 잘 알아듣지 못하는 빌라도나 고소자들은 여기에서 한 건 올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그들은 예수의 죄패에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썼습니다. 진리에 속한 자가 아니면 이 진리를 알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살고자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빌라도는 자기답지 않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진리가 무엇이냐? 철학적인 질문 같습니다만 그 질문은 잘못되었습니다. 바른 질문은 진리가 누구이냐입니다. 진리는 소유적 개념이 아니라 존재적 개념입니다. 진리는 가지는 것이 아니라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식은 진리와 다릅니다. 앎이 삶에 담길 때 진리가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에게 속한 자는 진리에 속한 자입니다. 그들은 진리를 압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추구하지만 예수님 없는 진리는 무의미합니다. 그 진리를 알아서 무엇합니까? 우리의 진리 추구가 예수님에게 도달하게 하시고 그때의 참 자유를 누릴 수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